안녕하세요. 전기자전거 자토바이 전문 멀티샵 바이시클 스토리지입니다. 오늘은 500W 바팡 모터와 전후륜 풀 서스펜션, 텍트로 유압식 브레이크는 물론 20A 삼성셀 배터리가 장착된 벤틀러스사의 기함급 자토바이 XT20의 2025년 모델이 출시되어 블랙프라이데이 이벤트와 함께 자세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벤틀러스 XT20 2025 제품은 야생마 같은 우람한 외모에 걸맞는 바팡 500W 모터 일체형 마그네슘 wheelset이 장착되어 순간 최대 출력 1300W, 최대 속도 50km/h라는 어마어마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국내 최초로 PAS 인증을 획득한 자토바이로 만 13세 이상이라면 운전면허가 없어도 일반 자전거처럼 자전거 전용 도로에서도 주행할 수 있는 기특한 제품이지요. 물론 면허가 있으시다면 스로틀 레버를 장착하여 편하게 라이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마그네슘 wheelset의 편리성과 내구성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약간의 무게를 제외하면 스포크 방식의 wheelset에 비하여 휨이나 파손의 우려가 적고 관리가 편리하기에 자토바이에 너무나 특화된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이크에서나 볼만한 규격의 전후륜 full dual 서스펜션으로 댐핑 조절을 통해 제품과 탑승자를 합친 최대 150kg의 하중을 효과적으로 분산시켜주며 승차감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야간에도 대낮처럼 밝고 선명한 업그레이드된 고휘도 슈퍼 헤드라이트와 방향 지시등이 기본 장착되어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고 브레이크 점등 기능은 후방 추돌 방지 예방은 물론 멋스러움을 더해주고 있네요. 벤틀러스 XT20은 intelligent PAS 모드를 통해 일반 전기자전거에 비하여 빠른 반응성, 빠른 최대 출력 도달 속도, 재가속력, 모터의 수명, 배터리 절약 등 다양한 장점이 있으며 스로틀 레버를 장착하면 크루즈 컨트롤, 정속 주행 모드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워킹 모드 또한 기본 탑재되어 시속 6km/h의 일정한 속도로 가파른 언덕이나 육교 등을 끌고 올라갈 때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으며 빠른 속도와 자토바이의 무게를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잡아줄 텍트로 유압 브레이크는 뛰어난 제동 능력과 내구성으로 이미 많은 분들께 검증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꺼운 tread의 벤투스 20의 4.0인치 광폭 타이어는 어떠한 지형에서도 뛰어난 접지력으로 부드럽고 안정적인 드라이빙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싱글 기어 제품에 비하여 시마노 7단 변속기가 장착된 XT20은 간혹 배터리 잔량이 부족하여 페달링만으로 주행해야 하는 경우 유리하며 언덕 등판 시, 고속 주행 시에도 적정 기어비를 사용하여 효율적인 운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전기자전거 자토바이의 중요한 제품인 배터리 역시 삼성셀 20A가 장착되어 있으며 추가로 top tube에 20A 혹은 35A 점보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는데요. 충전 또한 간편한 탈부착 방식으로 집이나 회사, 내가 원하는 모든 장소에서 분리 및 본체 충전이 가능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죠. 블랙 프라이데이 할인이 적용되어 20A 배터리 제품은 259만원, 40A KTX 배터리 추가는 299만원, 55A 점보 배터리 추가는 329만원으로 한정 수량 판매 중인데요. 추가 배터리를 원가 수준에 공급하며 배터리 두 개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20만원 상당의 듀얼 배터리 컨버터까지 무상 장착해드리는 만큼 이 흔치 않은 기회를 평소 자토바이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께서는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벤틀러스사의 기함급 자토바이 XT20 2025년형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았는데요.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이하여 1년 중 가장 합리적이고 저렴한 가격에 전기자전거를 구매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만큼 평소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에게는 최고의 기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희 바이시클 스토리지 광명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며 앞으로 더 다양한 자토바이와 전기자전거 소개 그리고 획기적인 이벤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